5초 전에 뭐 눈 뜨고 막 이런 꿈을 좀 꿔줘야 내가 이제 방송 좀 하는구나.
아, 큐 들어가기 5초 전에 눈 뜨고.
그렇죠. 그러니까 11시 29분 55초.
실제 그래 보신 적 있어요?
아, 저 한번 사고도 난 적 있어요.
어떤 사고?
새벽 5시 뉴스인데 제 동기가 자기는 집이 먼데 펑크라는 거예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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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5시 뉴스인데 4시 35분에 전화가 왔어요.
어떡해.
근데 저희 집은 이제 영등포였어서 나보고 빨리 뛰어가라는.
어, 가달래?
그래가지고 세수고 뭐고 아무것도 안 하고 운전을 하고 막 갔는데 이제 지금같이 이렇게 아, 뭐
어, 어.
부대변인이 2번 카메라 보고 한번 얘기해 주실래요?
아직 1분 남았네요 이랬으면 괜찮은데 2번이 어떤 거예요?
요거? 어, 어,
이거? 네.
본인 카메라. 그거 지금 안 맞거든, 구구대 그거.
그랬는데
어,
그때는 너무 이제 긴장한 나머지 초짜였어가지고 엄청 밟았죠.
어, 어.
그래서 차를 확 꺾었는데 브레이크 안 밟고 확 꺾었는데 차가 이게 완전히 안 돌아가더라고요.
어떻게 됐어?
속도가 너무 나니까.
어, 어.
그래서 결국은 박았죠.
아이고만.
박아가지고 제 쪽에 있는 이 백미러가 다 나갔죠. 근데 이제 운전은 하고 난 가야 되니까 뉴스를 해야 되니까 옛날에 지금 같았으면 그냥 전화하고 안 갔을 수도 있는데 이거를
그치. 어.
자, 녹화 들어갑니다.
들고 운전을 했죠.
아, 백미러를 들고?
네.
와우, 대박인데?
옆에 있는 택시 아저씨가 막 웃으면서 쳐다봤어요.
저 여자 뭔가 했겠다.
자, 몇 초 전입니까?
아,
5초 전입니다.
5초 전 3, 2, 1.
5초 전이라고 합니다.
스타트!
네, 안녕하세요. 11시 30분 청와대입니다. 저는 디지털 소통센터 행정관 김선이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고민정 부대변인입니다.
네, 부대변인님 반갑습니다.
네.
10월 2일 화요일에 전해드리는 11시 30분, 오늘도 다양한 청와대 소식으로 부대변인과 함께 하겠습니다. 10월 2일이에요. 네, 어제는 10월 1일 국군의 날.
그렇네요.
네, 어제 그렇습니다.
네, 아주 특별한 날이었습니다.
하루 종일 정말 국군의 날, 국군의 축제다운 그런 하루였습니다. 오전부터 여러 가지 국군의 날을 기념하는 70주년이었죠.
네.
행사들이 참 많이 있었고요. 의미 있는 장면들 많이 연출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그 어제 있었던 국군의 날 행사의 의미, 이모저모에 대한 얘기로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여러모로 최초가 참 많았던 국군의 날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처음 있는 일들이 많았던 국군의 날 10월 1일이었는데요. 최초의 국군의 날 기념 오찬이 영빈관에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제 그 앞에서 진행을 하기도 했었죠.
네네.
또 최초로 전쟁기념관 평화의 광장에서 기념식이 진행이 됐고요.
그랬습니다.
그리고 또 최초로 야간에 진행이 됐습니다. 보통은 낮에 많이 퍼레이드를 했었는데, 그리고 군사 퍼레이드가 아닌 최초로 국민들과 함께하는 기념식이 진행이 됐다는 점.
맞습니다.
그래서 최초라는 단어가 참 많이 들어가는 날이었구나라는 걸 저도 정리하면서 알았네요. 네.
그렇습니다. 보통 우리가 국군의 날 하면은 저 어릴 때는 넓은 광장에서 멋진 군인 아저씨들이 이렇게 절도 있는 <laughs> 퍼레이드를 하는 모습이 기억이 났는데 어제는 좀 색달랐던 것 같아요.
네.
이제 유해봉환식부터 이제 저녁에 이루어진 행사까지 그리고 이제 대통령께서 어제 오찬도 이제 부대변인 진행을 하셨잖아요. 축하연을 마련을 하셨는데 거기서도 실제 뭐 참전 용사분들이라든지 그리고 현역에 복무하시는 군인들의 이야기를 듣는 순서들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군에 대한 무한 신뢰, 언제나 함께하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대통령께서는 또 군 통수권자이기시도 하십니다. 그래서 정말 군에 대한 신뢰와 정말 안보에 대한 강한 의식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말씀들을 어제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네, 안보에 대해서 여러 번 강조를 하시는 문재인 대통령이신데요. 어제 오찬 자리에서 참석자들 소감 들은 이후에도 역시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세계 모든 나라들 가운데 안보가 가장 중요한 나라가 바로 우리나라이다 라면서 정전을 하기는 했죠, 저희가. 하지만 아직 전쟁이 다 끝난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휴전 상태에 남아있기 때문에 이제 그렇다는 점 하나하고 또 미중 일러 등 강대국들에 둘러싸여 있는 지정학적인 이유 이런 것들 때문에 안보가 곧 생명과 직결되어 있는 나라이다. 그러므로 우리나라는 안보가 무척이나 중요하다라는 점을 강조를 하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안보도 안보인데요. 강한 안보를 위해서는 정말 국가를 위해서 헌신하시는 분들에 대한 예우도 중요하잖아요. 그 예우는 곧 보훈일 텐데, 그래서 작년부터 우리가 참전 유공자들에 대한 예우라든지 뭐 참전 수당이라든지 또 현역 복무하시는 분들에 대한 처우도 많이 개선하고 챙기고 있잖아요.
네.
어느 나라든 사실 이 안보, 보훈 중요하지 않다고 하는 나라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작년부터 대통령께서 특별히 지시하셔서 뭐 국가보훈처를 중심으로 해서 열심히 좀 챙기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유공자들에게 수당을 주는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현역 사병들 급여를 올려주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계속 챙기고 있는데 무엇보다 안보라는 거는 어떤 나라든지 중요하지 않은 나라는 없습니다. 하지만 문재인 정부에 있어서 안보의 특징 혹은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 평화를 위한 안보라는 점일 겁니다. 그래서 어제 기념식에서도 우리 군이 한반도 평화의 맨 앞자리에 서야 한다. 라면서 힘을 통한 평화는 군의 사명이며 평화 시대의 진정한 주인공은 바로 강한 군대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네네.
그만큼 평화를 위해서는 군의 역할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제 아침부터 봉환식 행사부터 진행을 같이 하셨죠. 봉환식부터 저녁 늦은 시각 기념식까지 대통령께서 직접 챙기신 이유는 그만큼 한반도 평화를 위해선 안보가 그 뒷받침이 잘 돼야 한다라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리고 꼼꼼하게 챙기기 위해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어제 정말 오전 아침 일찍부터 저녁까지 대통령께서 하루 종일 군과 함께 하셨습니다. 어제 또 유해 봉환식이 있었잖아요.
네.
아, 정말 마음이 뭉클해지는 어떤 영화의 마지막 장면 같은 그런 행사였고요. 보시면서 정말 눈물 지으신 분들도 많으셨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맞습니다. 대통령께서도 감동을 많이 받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말씀을 좀 하셨는데 제가 사진을 한 장 보여드릴게요.
대통령께서 이제 봉환식에 참가하셔서 이렇게 그 하나하나의 이 유해들이 담겨져 있는, 그리고 그 위에 이제 그 태극기로 이렇게 감싸여져 있는 모습이죠.
네네.
근데 이 사진 속에 나오는 대통령님의 모습을 봐도 굉장히 묵직하고 그리고 아주 감동을 느끼는 듯한 그런 그 기분이 좀 많이 들었고, 오늘 아침자 신문에서도 일면에 대부분 이 사진들이 실려 있었습니다. 네, 64위의 유해가 지금 송환이 됐고요.
그렇습니다.
서주석 국방부 차관이 미국 하와이 히캄 공군기지에서 직접 인수를 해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히캄 기지라고 하면 저희에게도 좀 이렇게 귀에 익숙한데요.
네.
예, 미군 유해를 송환해 오기도 한 바로 그곳 아닙니까?
맞습니다. 벌써 지난 7월 말이었었죠. 그때 당시 이제 북한이 미국에게 미군 유해 55구를 송환하겠다고 밝히면서 당시 이제 그 오산 공군기지로 먼저 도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유해들을 그 하와이에 있는 히캄 공군기지로 다시 봉환을 해왔습니다.
네네.
그래서 펜스 부통령이 직접 유해 봉환식에 참석해서 예를 다하기도 했는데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그 북미 간의 유해 송환이 가능했던 것도 그 싱가포르에서 있었던 북미 정상회담에서 양 정상이 합의한 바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죠.
네네.
사실 넋이라도 고향에 묻히고 싶은 심정은 우리 모두 다 같은 마음일 겁니다. 6, 70년이라는 아주 긴 시간이 걸려서 이제서야 돌아오긴 했지만 지금이라도 돌아온 게 좀 다행이라는 생각도 들고요. 하지만 그 신원 확인이 어려워서 무명용사로 묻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워낙 오래되기도 했고요. 그리고 가족들의 DNA가 다 확보되지 않아서 이게 아무래도 비교를 해서 DNA를 맞춰가야 하는 작업들이 필요한데 적게는 여러 달에서 많게는 수년 가까이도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통령께서도 군과 여러 관계 단체들에서는 이 유해를 찾지 못한 가족들의 DNA부터 먼저 확보할 수 있도록 노력해달라고 당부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군요. 그렇군요. 참 가슴 뜨거워지고 뭔가 이렇게 차분해지면서 생각을 많이 하게 하는 그런 어제 유해 봉환식이었습니다. 정말 넋이라도 고국에서 평안하게 잠드시기를 바라는 마음, 다 한 마음일 것 같고요.
네.
네, 오전 행사 그렇게 진행이 됐고 오후에는 이제 고민정 부대변인이 진행하신 오찬 행사가 있었습니다.
오찬 있었고요.
그리고 저녁 6시 반부터 분위기를 바꾸어서 전쟁기념관 평화의 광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어제 행사 다녀오셨잖아요. 저녁 행사.
네, 상당히 달랐습니다.
어땠나요? 네.
그러니까 오전에 있었던 이제 봉환식은 굉장히 묵직하고 경건한 분위기였다면 저녁 행사는 열정과 패기가 넘쳐나는 공간이었습니다. 보통은 5주년 주기로 이 큰 행사를 국군의 날을 기념해서 치러지곤 했는데요. 이번에는 전쟁기념관에서 처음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그동안은 주로 이제 서울공항에서 많이 군사 퍼레이드 형식으로 진행이 됐었습니다.
근데 이번엔 전쟁기념관, 그것도 평화의 광장에서 이 기념식이 진행이 됐는데 당시 이제 국방부 장관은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네네.
강한 힘으로 국민의 평범한 일상을 지키겠다라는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때 굉장히 든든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장병들 열기가 무척이나 뜨거웠는데 화면으로 전해졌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사진 몇 장을 가져와 봤는데요. 아무래도 이 가수 싸이가 나오셨을 때 그 열광은 정말 절정에 <laughs> 이르렀고요.
네.
야광봉을 들고 뛰는 사람들, 자리에서 정말 방방 뛰는 사람들도 정말 많았습니다. 특히나 그 각 잡고 의장대 사열을 했고 또 태권도 시범을 보였던 이런 분들이 모두 다 나와서 싸이와 함께 그 예술이야에 맞춰가지고 함께 춤추면서 즐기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정말 멋지게 즐긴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이 국군 장병들이 중심이 된 행사라는 것이 느껴지는 그런 어제 저녁 행사였어요.
네,
같이 춤추고 노래하고 정말 즐겁게 즐기는 모습이 참 흥겨웠고 우리 젊은 장병들을 위한 날이구나 그런 생각이 정말 들었어요.
맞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싸이도 그날 이제 온 소감을 얘기하면서 60주년, 어제가 70주년이었잖아요.
네네.
60주년 때도 자기가 이제 공연을 했대요.
그때는 군인 신분이 아니었으니까.
그때는 일병으로 공연했답니다.
<laughs> 어떻게?
일병으로 공연했는데 오늘 이렇게 70주년 행사를 했고 다음에 이제 80주년에도 오겠다라고 얘기를 해서 많은 이들의 박수를 받기도 했습니다.
네. 와, 대단하네요.
네. 그리고 또 사진을 또 몇 장 보여드릴게요. 현장에서의 모습들인데, 이 장병들이 여러 가지 이제 퍼포먼스들을 보여주는 건데, 이제 준비하는 모습을 사진에 담아 놓은 것이고요.
그렇습니다. 네네. 새로운 전투 플랫폼을 장착을 하고 30여 종의 신무기와 레이더 장비, 새로운 장비들을 장착하고 시범을 보이는 모습 정말 멋있었어요.
네, 그쵸.
집에서 TV로 봤는데 진짜 멋있었습니다.
화면으로도 멋있었나요?
네네.
예.
화면으로 보니까 더 가깝게 생생하게 온 국민들이 퇴근 후에 이 모습을 라이브로 같이 나눌 수 있다는 거, 정말 어제 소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렇겠구나. 예. 네. 그리고 이제 태권도 하는 모습도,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 나무 판자라고 해야 되나요?
송판.
송판 딱딱 부러지는 소리가, 그냥 쩌렁쩌렁 울리는데 속이 다 시원하고 참 멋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 최초의 군사 퍼레이드가 아닌 국민들과 함께하는 퇴근길 기념식으로 국군의 날 행사가 진행이 됐는데요. 우리 모두는 아무도 가지 않은 길을 가고 있다라고 이제 대통령께서 말씀을 하기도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평화로 가는 방법은 없고 평화가 곧 길이다라는 이야기 우리가 늘상 참 많이 하고 있죠.
이 대한민국의 평화의 역사를 함께 써가고 있다라는 말씀을 주위에서 저는 참 많이 들어요. 그 한 장면에 자기가 함께 숨쉬고 있다는 거에 가슴 뿌듯하다는 말씀을 많이 듣는데 정말 그렇습니다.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 그리고 진행하고 있는 우리들, 그리고 뒤에 있는 스태프들 모두 다 이 한 장면 한 장면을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 기분 좋게, 그리고 희망차게, 뿌듯하게, 멋지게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어제 또 야간에 이렇게 축제처럼 진행한 국군의 날 기념식을 보니까 평화의 시대가 정말 실감이 나고 앞으로도 이렇게 쭉 이어졌으면 하는 바람이 밀려옵니다.
네.
네, 정말 그렇습니다. 네, 고민정 부대변인님 감사드리고요. 지금 또 이제 비밀리에 급한 <laughs> 일정을 가셔야 돼서 부대변인과는 여기서 저희가 인사를 드리고요.
네. 네.
제가 전할 말씀 잠시 전한 다음에 우리 송정화 행정관님 모시고 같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짜뉴스에 대해서 최근에 걱정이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뭐 유튜브를 통해서 전해지는 가짜뉴스들, 때로는 또 합성사진으로까지 명백한 사실을 합성사진으로 만들어서 뭐 이렇게 퍼뜨리는 그런 가짜뉴스에도 걱정이 많으신데, 오늘 이낙연 총리님께서 국무회의를 주재하시면서 가짜뉴스에 대한 메시지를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세종로 정부 종합청사에서 국무회의 주재한 이낙연 총리께서요, 가짜뉴스에 대해서 일침을 좀 가하셨는데, 유튜브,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등에서 의도적이고 악의적인 가짜뉴스가 급속히 퍼지고 있다, 이렇게 진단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개인의 사생활이나 민감한 정책 현안은 물론이고 남북관계, 국가 안보, 때로는 이제 국가 원수에 관한 허위 사실까지도 퍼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가짜뉴스에 대해서 이 총리께서 규정을 하셨는데요. 뭐라고 하셨냐면, 표현의 자유 뒤에 숨은 사회의 공적이다, 이렇게 규정을 하셨습니다. 또한 개인의 인격을 침해하고 또 사회 불신과 혼란을 야기하는 공동체 파괴범이다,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가짜뉴스에 대해서 기존 태세로는 좀 통제하기에 매우 부족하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검찰과 경찰은 유관기관과 협조를 해서 공동 대응 체계를 구축해서 신속히 수사하고 불법에 대해서는 엄정히 대응하기 바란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참 또 그리고 국민들께도 당부를 하셨어요. 가짜뉴스가 온라인과 이런 쪽에서 많이 유통이 되고 있는데 온라인과 SNS도 실제적으로 뉴스, 언론의 기능을 담당한다. 더 소명의식을 가져주길 바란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또 언론에 따른 합당한 책임의식을 가져야 한다. 자율규제를 강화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또 국민들에 대해서는 성숙한 시민의식과 냉철한 판단으로 가짜뉴스에 현혹되지 마시고 배척해서 가짜뉴스가 발붙이지 못하도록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총리님 말씀처럼 가짜뉴스가 좀 우려스럽기는 하지만요, 성숙한 시민의식, 또 구분할 수 있는 판단력을 가지신 분들이라면은 좀 저희 국민들께서는 충분히 구분하실 수 있으실 것이라 저는 그렇게 믿어 봅니다. 송정화 행정관님.
<laughs> 네.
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동안에 저희 해외 언론 비서관실의 송정화 행정관님 나와주셨습니다. 송 행정관님 안녕하세요. 네, 우리 외신 요정 송 행정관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송행정관님과 오늘 나눌 얘기는 외신도 외신이지만 또 중요한 얘기입니다.
네. 네네.
경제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 경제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외신이 본 한국 경제 이야기, 저희가 이 시간에서도 이제 외신이 다양하게 우리 사회를 조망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경제 이야기를 꽤 했었어요.
음. 네. 그렇죠.
네, 간만에 이제 또 한국 경제에 대한 내용 묶어 오셨는데 어제 산업자원부에서 9월 수출입 동향을 발표를 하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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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발표 내용에 대해서 국내 언론도 상당히 많이 다루시고 해외 언론도 받아서 좀 다뤄주셨는데요.
네.
기사 톤이 상당히 좀 달라요. 네네.
네, 그렇네요. <laughs>
그래서 국내 언론은 그렇다 치고 해외 언론에서는 우리 어제 산자부 발표를 어떻게 받았는지.
그렇습니다. 네, 오늘 우리 경제 관련된 보도를 세 가지를 묶어왔는데요.
네.
한마디로 요약을 하자면 외신에서 보는 우리나라의 수출입 현황은 solid, 굉장히 견조하다, 또 스트렝스, 강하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견조하다.
세 가지 중에 먼저 월스트리트저널 보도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예, 네.
그러겠습니다. 네, 월스트리트저널 보도 갈게요.
네, 그렇습니다. 제목을 보시면 South Korean exports in September show underlying strength. 한국의 9월 수출 근본적인 강세 보여준 것이라는 제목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의 9월 수출이 지난해에 비해서 감소를 했는데요. 그 이유가 있죠.
네. 네.
연휴가 있었어요. 추석 연휴가 있어서 조업일수가 빠지면서 좀 수출 지표가 왜곡이 됐지만 사실상 일평균 수출은 사상 최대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한 수치를 제가 좀 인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업일 영향을 배제한 일평균 수출은 25억 9천만 달러로 사상 최대를 기록했다고 하고요.
네.
수입은 408억 4천만 달러로 작년 대비 2.1%를 감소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수출은 늘고 수입은 줄었으니까 흑자는 늘었겠죠.
네네.
흑자는 97억 5천만 달러라고 해요.
네네.
예측치로 이제 중간값을 90억 달러를 잡았었는데 이 예상치를 훨씬 뛰어넘는 현황이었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네.
아무튼 핵심은 9월에 연휴가 있었기 때문에 조업일수가 감소해서 전년 동월 대비 수치는 조금 감소는 하긴 했지만 일평균 수출은 사상 최대.
그렇죠. 네. 최대.
네, 그렇고요.
네.
두 번째는 어떤 보도인가요?
네, 그 두 번째도 비슷한 논조인데요. 로이터 보도입니다. 로이터도 보시면은요. 잠시만요. 네, 로이터입니다.
네.
네, 뜨고 있나요? 네, 로이터 보도도 비슷한 내용인데 South Korean export outlook still seen solid despite sharp September drop 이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한국 9월 수출 감소에도 견조한 수출이 전망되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그 미중 간의 무역 분쟁이 심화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대중 수출의 의존도가 높은 나라들, 우리나라 같은 나라죠. 그런 나라들에서 부수적인 피해가 있을 것이라는 우려가 있었는데 결과를 까보니, 열어보니 9월에 한국의 대중 수출은 23개월 연속 증가세를 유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7.8% 증가했고요. 반면 대미 수출은 석유 제품 수출 감소로 21.8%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또 메모리 칩에 관련돼서 우리나라에 있어서 메모리 칩이 굉장히 강한 효자 상품이잖아요.
네. 반도체가 항상 효자 종목이죠.
그렇죠. 이제 메모리 칩에 대해서 이제 대호황이 이미 정점에 이르렀기 때문에 좀 이제 줄어들 것이다라는 우려가 있었는데 결과를 보니까 메모리 칩 그리고 석유 제품 수출이 각각 28.3%, 13.5%가 증가를 했다고 해요.
그렇군요.
역시 대중 반도체 수출은 아직도 탄탄하다라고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그렇군요. 로이터 보도도 이와 좀 유사한 내용으로 가고 있지 않나요? 네네.
방금 로이터를 소개를 해드렸고, 예, 이제 세 번째 보도로 넘어갈까요?
네네, 그렇군요. 네네. 네, 그럼 파이낸셜 타임즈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네.
미중 간 무역 분쟁 격화되는 가운데 한국에도 영향이 있을 거다라는 우려 가운데도 선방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 이제 로이터였고, 세 번째 보도는 이제 파이낸셜 타임즈인데, 구매자 관리 지수 이런 얘기가 나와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 구매자 관리 지수라는 게 있는데요.
네.
자막에 나가나요? 구매자 관리 지수? 네, 그렇습니다. 구매자 관리 지수 PMI라는 건데요. 그러니까 Purchasing Managers Index라는 말의 줄임말입니다. 그래서 니케이 제조업 PMI는 니케이하고 영국 시장조사기관 마르키트라는 기관이 공동 집계한 경기 전망 지수인데요. 이 수치가 52 이상이면 경기 확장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이번 파이낸셜 타임즈의 보도에 따르면은 9월에 니케이 PMI 지수가 51.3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의 제조업 분야가 이제 생산이 증가하고 있고 또 속도를 내고 있는 일자리 창출 덕분에 7개월 만에 처음으로 성장세를 다시 회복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9월 생산량은 최근 10개월간의 가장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럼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나라의 수출 부문은 견조하고 그리고 제조업 부문도 처음으로 성장세를 기록하고 있다는 좋은 소식.
그렇습니다.
네, 외신에서는 이렇게 전하고 성장세로 그렇습니다.
네, 네. 7개월 만에 다시 성장세를 복귀했다, 회복했다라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네, 성장세로 돌아. 아까 뭐라고 했죠? solid하고 뭐라고?
Solid하고 strength, 견조하고 강세.
견조하고 강하다. 강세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오늘 경제 종합해서 송정화 행정관께서 전해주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무리 소식 하나 제가 전해드리고 끝낼게요. 화장실이나 숙박시설 안에 몰래카메라가 있다더라, 또는 화장실에 휴지 뭉치가 있는데 그 안을 보니까 소형 카메라가 있다더라, 이런 뉴스들 들으시면서 좀 걱정하시는 분 많으실 거예요. 저도 가끔 이제 처음 가는 건물에 화장실을 가게 되거나 손 씻으러 가게 되면 괜시리 신경 쓰이는 마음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부 차원에서 다각도로 대책을 마련하고 있고요. 지난 여름에는 이제 경찰청 중심으로 특별대책 100일 기간을 운영을 했었고요. 행정안전부 중심으로는 이제 공공시설물들, 화장실들 이제 조사를 했었습니다. 시설물 조사를 통해서 몰래카메라나 불법 촬영물이 설치된 곳이 없는지 조사를 했었는데요. 법무부에서 어제 또 강력한 대책이 나왔습니다. 어제 박상기 법무부 장관이 불법 촬영물, 불법 영상물 유포 범죄에 대해서 원칙적으로 법정 최고형을 구형해라, 엄정 대처하라, 이렇게 검찰에 지시를 했습니다. 현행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에 따르면요, 불법 영상을 촬영하거나 유포할 때는 징역 5년, 촬영물을 사후에 본인의 의사에 반해서 유포할 경우에는 징역 3년에 처하는 것이 이제 최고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강력하게 처벌을 하라는 것이죠. 저희 국민청원에도 이 불법 촬영, 불법 촬영 영상물에 관한 내용들이 꾸준히 올라오고 있었고요. 저희가 답변을 드리기도 했었습니다. 경찰청장님, 여가비서관님 출연을 하신 적이 있었고요. 아무튼 전 정부적으로 다각도로 저희가 대책을 마련하고 예방 대책, 처벌 대책 다각도로 마련해서 이렇게 추진하고 있으니까요. 저희가 새로운 소식 업데이트 되는 대로 이 시간에 꾸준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laughs> 11시 30분 소식 여기까지고요. 아이고, 우리 팀원이 오늘 한 명이 좀 휴가를 갔더니 이렇게 빈자리가 뭔가 이렇게 눈에 확 띄는 것 같지 않으세요? 제가 좀 어수선한 것 같지 않으세요? <laughs> 네, 그래도 준비해본 11시 30분이었고요. 내일은 저희가 하루 쉽니다. 10월 3일 무슨 날? 무슨 날인가요? 개천절입니다. 네, 내일은 개천절 저희도 하루 쉬고요. 10월 4일에 다시 11시 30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아, 맞다. 영상 틀어줘야지. 네. 아, 어제 국군의 날, 여러분이 하루 종일 국군의 축제로 함께 하셨는데요. 저희가 오전에 유해 봉환식부터 저녁 행사까지, 그리고 유해 봉환식 행사 중심으로 저희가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함께 보시면서 국군의 날 70주년의 의미 다시 생각해 보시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라이브 끝난 다음에도 채널 고정, 네, 어디 가지 마시고요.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저는 68년 만에 고국으로 돌아온 국군 전사자 64분의 유해를 영접했습니다. 평화를 위한 숭고한 희생에 보답하는 길은 끝까지 잊지 않고 찾아내고 기리는 일입니다. 정부는 아직 이름 없이 잠들어 계신 국군 용사들이 가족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해 나갈 것입니다. 평화를 만드는 원동력은 강한 군입니다. 군대를 뒷받침하는 힘은 국민의 신뢰입니다. 국군의 날 70주년을 맞는 오늘이 국민과 함께 새로운 국군의 역사, 항구적 평화의 시대를 열어가는 출발이 되기를 기대합니다.